저 장어는 저기 있네, 저. 봐봐. 저기 저.
그때 드디어 한강 첫 장어가 나온다.
장어인가요?
확실히 장어란다.
장어! 가운데 거 박혀있는 거! 다행히 인파 한강에서 촬영하는데 한 마리 나와주네요.
어,
작은 거.
어, 네. 어, 뭐, 어떻게,
놀러 왔더니 가운데 게 박혀있어서 꺼내봤더니 달려있네요.
어, 어, 진짜 한강에서 낮에도 이렇게 나오네요.
여기는 나와요. 이쪽이랑 이 아래 구간이 여기가 보통 수심이 평균 한 팔 미터 정도 나와요. 평소에. 저 깊어가지고 여기는 한 십 년, 십 년도 더 됐죠. 그때부터 낮에 나왔었거든요.
아, 수심이 깊어서 낮에도 나온다?
그런 것 같아요. 그 영향 때문에.
어.
축하해, 축하해. 방생 사이즈인데.
<laughs>
지금까지 땅에서만, 땅에서만 방생하는 거 보여주다가.
자연스럽게 물을 향해 미끄러져 내려간다.